지금 이곳은 이주 여성들이 모여서 만든 식당입니다. 중국, 태국, 베트남 분들이 각국의 샤브샤브와 정통 요리를 준비해서 한국에 계신 분들에게 손님 접대하는 마음으로 음식을 준비하고 있고요. 이곳에 오시면 여러 가지 나라의 다양한 음식과 함께 문화체험도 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백삼십여 명 정도가 모여서 떡국을 먹으면서 즐거운 얘기도 나누는 좋은 행사를 가졌습니다. 여기에서는 태국, 중국, 베트남 음식을 어, 요리를 시-, 어, 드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각국의 샤브샤브도 맛볼 수 있는 그런 아주 재미있는 곳입니다. 남동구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서는 어, 중도입국 자녀들을 위한 대안학교를 시작하여서 지금 오십여 명 정도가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설날을 맞이하여서 이 아이들이 여기서 떡국을 같이 먹고 또 어르신들께 세배하는 행사를 가졌습니다.
아,这还是女的做的好。
네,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여기만 인도네시아예요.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오. 인... 네. 어유, 이야, 한복이 잘했어요. 예. 어, 새해 복 많이 받고. 어. 어, 아주 사랑합니다.
啊，大家我我我我爱你们。
我们也爱你。
呃，在这儿可能以前那个去那个济济济岛州，济州岛，啊，也有吧。
济州岛
啊，济州岛吃了那个떡국吧。
对。
好吃了吗？
好吃。
啊，所以他他们也都很高兴。啊。
우리 센터장님 내외분이 여러분들, 어, 저는 여러분들이 이제 한국에 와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함께 협력하는 그런 운영위원장입니다.
嗯嗯。
진용환입니다.
哦，他啊，他那个的，他的名字是那个金永欢，他是那个呃那呃有的那个运用的那个长。
여러분한테 제가 우스갯소리로 했죠.
哦，
저도 중국 진나라 이미 약 한 천몇, 한 천오백 년 전에 중국에서 한국으로 온, 예, 어떻게 보면 여러분하고 같은 그런 문화 다문화 시대를 살아간 선도 인물입니다.
嗯，他的那个就是就一一一起。
설날 민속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른들에게 인사를 하고 또 우리는 여러 자녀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마음에 이런 인사 교류회를 갖게 돼서 진짜 감사하고 여러분들에 대한 더 그런 사랑이 넘치는 우리 한국의 문화 정착 또 여러분들의 귀한 생활이 되기를 축복하고.
这是我们韩国的春节，春节的很出名的那个呃那个呃呃表表明那个爱情，表明感谢的那个活动。所以你们参加我们韩国的那个，他希望我们都希望你们在韩国好好适应，还有呃那个韩国的文化，还有韩国的知识，还有韩国的那个进步，都你们会受到。所以你们呃今年呃更多努力学习，还有努力进步。呃，韩语，还有呃汉语，呃无论什么方面，还有我们真的祝福你们呃那个新年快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박수! 잘했어요!
다양한 가게는 언론에서 많이 소개된 바 있듯이 남동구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서 마을기업으로 운영을 시작하였는데요. 지금은 주식회사를 설립하여서 이주 여성들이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여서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